달림아, 달림아 어디 있어? 달림이 어디야? 어디? 어디 있어 달림이? 아유, 얘 달림이 여기 있었네. <laughs> 달림 안녕. 오늘 잘 지냈어? 아유, 이리 와봐, 달림. <laughs> 잘 지냈어요? 어, 안 돼, 달림 저리 가. 안 돼, 들어오면 안 돼. 들어오면 안 돼, 이거 화장실이야. 저리 가. 저리 가. 아휴, 요놈 때문에. 들어오지 마, 거기 있어. 아, 미치겠어. 이 화장실 앞에까지 이렇게 앉아있으면 어떡하냐, 너. 응? 달림. 달림. 오지 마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안 돼, 저리 가. 달림 가. 저리 가. 어, 거기 있어, 거기. 오지 마. 거기 있어. 거기 있어. 문 닫을게. 달림아. 지금 기다리고 있었어, 여기? 아, 나 미쳐. 어떡하냐, 너. 제발 좀 저리 가, 달림아. 응? 왜 여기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야? 야, 문 닫는다, 정말. 오지 마.
지켜보고 있다. 달림, 거기 그렇게 지키고 있으면 아빠 어떡하라고? 응? 이제 문 닫는다. 안녕. 우리 발도 깎자. 조금만 깎게, 조금만. 옳지. 아니야. 아니야. 조금만, 조금만. 조금만. 싫어해. 막 소리가, 응, 해. 막 소리가 다. 응. 자, 조금. 끝만 깎을게. 어이. 조금만, 조금만. 어이, 조금만. 끝만 깎자, 끝만. 어이. 음. 어이. 어이. 조금만 깎을게, 조금만. 많이 안 깎아? 이거. 음. 어이. 음. 음, 네. 이 깎자. 음. 음, 알았어, 알았어. 조금만 깎을게, 조금만. 음. 음, 알았어. 조금만 깎자. 알았어. 이거 하나만, 이제 하나만. 음, 하나만. 하나만. 옳지. 착하네. 이거, 이거. 음, 됐어. 깎았어. 아이고, 깎았어. 잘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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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잘했어. 제가 밥만 먹으면 이렇게 밥을 한 끼 먹자고 난리를 핍니다. 이게. 근데 밥 먹어야 돼. 응?
응? 응, 자. 응, 이것만 먹어. 어쩔 수 없이 요만큼만. 맛없지?
안 돼. 안 돼, 아빠 밥 먹어야 돼. 응? 이 녀석이 아침 밥만 먹으면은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나눠 먹자고. 아침밥. 이제 다 먹어야 된다. 자, 응, 이렇게. 이제 먹자. 인간 해먹. 네. 달림아, 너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? 아, 우리 달림이 목욕도 열심히 해. 손질. 어, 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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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 아, 못 일어나. <laughs> 발바닥까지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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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